시술하고 나면 이렇게 당겨주고 달라붙는 느낌이 확실히 들거든요. 안녕하세요. 저는 피부과 클리닉 원장 이희상입니다. 요즘 들어서 얼굴 리프팅에 관심이 굉장히 많으시죠? 오늘은 슈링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슈링크는 레이저 치료는 아니고요. 초음파를 이용하여 피부 속 열을 전달하여 얼굴에 리프팅 효과를 얻게 되는 시술 방법입니다. 시술하고 나면 이렇게 당겨주고 달라붙는 느낌이 확실히 들거든요. 시술하고 나서 바로 거울만 보셔도 시술의 효과를 즉각적으로 느낄 수 있고요. 슈링크는 만족도가 정말 좋습니다. 얼굴에 좀 살이 처졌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이나 이중턱 같은 부위나 이렇게 볼살 같은 게 이런 경우가 좀 불만이 있으신 분들은 슈링크 시술 한번 해보시면 굉장히 만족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백샷을 하시는 분들을 일단 이중턱이라든지 아니면 심부볼, 삼백샷은 이중턱하고 볼라인 이런 식으로 저희는 권하고 있습니다. 붓기라든지 멍도 들지 않고 슈링크 시술 자체로 인해서 생길 수 있는 부작용은 거의 없습니다. 아파서 못하겠다라는 분은 한 명도 없었고 괜찮아요 라고 말하면서 강도도 올려주세요 하는 분도 많고요. 단순히 샷의 단위만 설정해서 시술을 받는 것이 아니라 얼굴의 형태, 부위, 처짐, 피부 두께 등을 고려해서 시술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초음파 에너지가 한 부위에 과다하게 집중이 되면 볼꺼짐 현상이 나타날 수 있고요. 피부의 두께나 처짐 정도를 고려하지 않고 똑같은 시술만 하게 되면 비용 대비 효과를 충분히 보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시술자의 경험과 노하우가 중요한 시술인 만큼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개개인의 피부 상태에 맞게 시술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직까지 슈링크 안 해보신 분 계시면 꼭 내원해 보세요. 하시고 나면은 깜짝 놀라실 겁니다. 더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문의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댓글 남겨드릴 거고요. 그리고 마음에 드시면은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